프리에이전트라고 불리는 FA는 모든 야구 선수들의 목표이자 꿈이라고 합니다. FA 계약에 성공하게 되면 엄청난 부와 명예가 주어지기 때문인데요. 한 번의 FA 계약도 쉽지 않은 게 현실이지만 두 번 그리고 세 번의 FA 계약에 성공하며 한국 프로야구 FA 재벌이라고 불리는 야구 선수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KBO 재벌급 FA 총 수입 Top 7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메이저리그 도전보다 롯데의 우승을 안겨주는 게 더 중요하다. 롯데 이외의 팀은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 이야기한 NC 다이노스 손아섭 선수는 2017년 11월 당시 소속팀이던 롯데 자이언츠와 4년 98억 원의 초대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로지 롯데만을 생각했던 부산 오빠 손아섭 선수는 2022 시즌을 앞두고 충격적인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역 라이벌 팀인 NC 다이노스와 4년 64억 원의 두 번째 FA 계약을 맺으며 롯데 자이언츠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계약 이후 다방면으로 롯데 팬들과 소통하며 본인의 진심을 표현했고 이를 통해 롯데 팬들에게 마지막까지 진심과 예의를 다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일본과 미국에서 수십억의 연봉을 받으며 야구를 해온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 이런 선수에게 KBO 내에서의 FA 총수입은 큰 의미는 없으나 그가 한국에서 FA로 받은 금액은 전체 랭킹 6위에 랭크될 만큼 큰 금액입니다. 2017 시즌을 앞두고 메이저리그에서 KBO로 복귀를 선언한 이대호 선수는 친정팀이었던 롯데 자이언츠와 4년 총액 150억 원의 파격적인 조건으로 FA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2021년 롯데 자이언츠와 2년 26억 원의 두 번째 FA 계약을 체결하며 롯데의 우승을 위해 애썼던 조선의 4번 타자. 아쉽게도 그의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은퇴 직전까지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롯데의 프랜차이즈 스타로서 야구 인생을 마무리했습니다. 강민호 선수는 무려 3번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총액 191억 원의 FA 수입을 얻었는데요. 2004년 롯데 자이언츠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한 강민호 선수는 2014년 첫 번째 FA 자격을 얻어 롯데 자이언츠와 4년 75억 원의 계약. 이후 2018년 두 번째 FA 권리를 행사할 때는 4년 80억 원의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하며 두 번째 FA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022년 또 한 번의 FA 기회를 잡게 된 강민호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와 4년 36억 원에 계약하며 KBO 최초 3번이나 FA 계약을 성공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올해만 37살의 강민호 선수는 과연 네 번째 FA까지 가능할까요? 최정 선수는 두 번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총액 192억 원의 FA 수입을 얻었습니다. 과거 SK 와이번스 그리고 현재 SSG 랜더스까지 한 팀에서 19년 동안 프로 생활을 하고 있는 최정 선수는 2015년 4년 86억 원의 본인의 첫 번째 FA 계약을 체결한 후 2019년 6년 106억 원의 두 번째 FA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최정 선수의 두 번째 FA 계약은 2024 시즌까지인데 2024 시즌이 마치면 그의 나이는 37살. 매 시즌 30개 가까운 홈런을 때려내는 KBO 최고의 홈런 타자 최정 선수는 내년 시즌 이후 어떤 행보를 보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양현종 선수의 FA는 조금 특이한 면들이 있습니다. 2016 시즌을 마치고 첫 번째 FA 자격을 얻은 양현종 선수는 메이저리그행을 선언했으나 만족한 제의를 받지 못했고 다시 KBO로 유턴했습니다. 소속팀 기아는 양현종 선수가 미국으로 갈 것으로 보고 최형우 선수 등을 영입하며 FA 자금을 모두 소진했던 상황. 결국 양현종 선수와는 계약금 7억 5천만 원, 연봉 15억 원 등 총 22억 5천만 원의 1년짜리 계약을 했습니다. 2020년까지 이런 식으로 매년 연봉 계약을 했고 4년간 양현종 선수가 받은 금액은 91억 5천만 원. 이후 다시 메이저리그 도전을 했던 양현종 선수는 1년 만에 KBO로 유턴하였고 원소속팀 기아와 4년 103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선수 생활의 마지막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KBO에서 두 번 연속 100억대 FA 계약을 체결한 FA 재벌 김현수 선수. 2018 시즌을 앞둔 시점 메이저리그 도전 이후 KBO 복귀를 선언한 그는 친정팀이었던 두산 베어스가 아닌 라이벌팀 LG 트윈스와 4년 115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KBO로 복귀하였습니다. 이름값에 걸맞은 활약을 하며 단숨에 LG 트윈스의 심장이 되었고 2022 시즌을 앞두고 두 번째 FA 계약에 성공합니다. 계약 조건은 4 플러스 2년 최대 115억 원. 두 번 연속 100억대 FA 그리고 FA 총액 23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액수를 기록하며 KBO 역대 FA 총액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2018 시즌 종료 후 데뷔 첫 FA 자격을 취득한 양의지 선수. 당시 FA 시장의 화두는 최대어 양의지 선수의 FA 금액 그리고 행선지였습니다. 원소속팀이었던 두산 베어스 잔류가 예상되었으나 NC 다이노스 김택진 구단주가 양의지 선수를 강력하게 원했고 결국 NC 다이노스와 4년 125억 원이라는 엄청난 액수로 FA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적 후 NC 다이노스의 우승까지 만들어내며 우승 청부사 역할을 톡톡히 해낸 양의지 선수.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첫 번째 FA로부터 4년이 지난 2022년 겨울 NC가 양의지 선수를 어떻게든 잔류시킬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박정원 두산 구단주와 이승엽 두산 신임 감독 그리고 양의지 선수가 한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는 사진이 박 구단주 인스타에 업로드되는 해프닝이 있었고 이후 바로 양의지 선수의 두 번째 FA 계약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양의지 선수는 친정팀인 두산 베어스와 4 플러스 2년 총액 152억 원의 두 번째 FA 계약을 맺었고 친정팀 두산으로 금의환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